일본 대지진은 실제로 일어날까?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일본인들에게 있어 운명의 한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본 만화가 타츠키 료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일 대규모 재난이 발생할 것이라는 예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만화 내가 본 미래에서 일본과 필리핀 사이 해저 분화로 초대형 쓰나미가 발생해 태평양 주변 국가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이 쓰나미의 높이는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의 세 배에 이를 것이라고 구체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그의 예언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이유는 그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출간한 만화에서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을 정확히 예측한 바 있어서입니다. 그래서 지금 수많은 일본인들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하늘산, 바로 제가 올해 세계 운세를 말할 때 을사년은 지진이 무척 잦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올해는 여러 지진이 세계 도처에서 빈번히 발생하고 있어 모든 이가 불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난카이 해곡 대지진의 위험이 증가하고 있다고 실제로 경고하고 있으며 후지산 폭발 가능성 또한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웃나라 일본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강 건너 불구경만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만 일본의 재앙이 닥치면 단순히 일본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타격이 됩니다. 부득이하게 오는 재앙은 어쩔 수 없지만 인간은 자신에게 주어진 능력 안에서 최선을 다하여 대처해야 합니다. 과거 전생에 일본에서 태어났던 쇼토쿠 태자가 말한 천년의 약속이 지켜진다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일 대지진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가 선지자들을 통해서 전한 예언에 의하면 장차 일본과 전 세계에 닥치는 재앙을 막는 자가 나타나서 인류를 번영과 발전으로 나아가게 하는 시기가 도래한다고 했습니다. 선량하고 의로운 한국인과 일본인들이 그 중심에 있다고 한 것이 천년의 약속의 핵심 내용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극심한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동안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이 혼란에서 거론되는 누구도 약속에서 언급된 자가 없습니다.
수많은 예언서에서 나오는 성인이 만약 나타난다면 올해 닥치는 일본의 대재앙부터 막을 것입니다. 일본에서 대재앙이 일어나면 전 세계적인 재앙이 연쇄적으로 시작됩니다. 지구는 서로 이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든 재앙은 막아야 합니다. 비록 지금 경제도 나쁘고 정치도 혼란스럽지만 중심을 잘 지키고 조용히 수련하면서 운기공덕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종교도 정치도 이 세상의 구원이 아닙니다. 오직 바른 나 자신만이 유일한 해답입니다. 천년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